배마름이 오는 어종들에 있어서는 다 와야 돼요. 암놈이든 순놈이든 어리든 늙었든 상관없이 동시에 다 와요.
아.
애니몰로TV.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병 문의 중에서 잘못된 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것만 좀 짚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가장 구피 키우시는 분들이나 난태생들 키울 때 많이 온다는 배마름병이에요. 배마름병이란 세균성 질병에 감염이 돼서 애들이 배가 말라간다고 약품을 이제 구매하시거나 알아보시러 많이 오세요. 근데 실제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배마름병이 아닌 경우가 훨씬 많이 있었습니다. 배마름병 같은 경우는 모든 물고기한테 암수를 가리지 않고 어령을 가리지 않고 동시다발적으로 다 일어나야 합니다. 근데 보통은 제일 많이 그런 게 치어를 낳거나 암컷들 위주로 치어를 낳고 배가 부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걔가 배마름병에 걸렸다라고 보기는 힘든 거예요. 이게 제가 예전에 키웠을 때 죽게 되면은 배 해부를 해서 세균 같은 거를 한번 체크를 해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배마름병에 관련된 세균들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봤을 때 그런 게 아닌 경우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저는 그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인터넷을 보시면 배가 마른 배마름병이네요, 약을 쓰세요 라는 글만 보고 오셔가지고 약을 찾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실질적으로 배가 마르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치어를 낳거나 아니면 환경이 좋지 못해서, 예를 들면 구피 같은 경우는 치어를 낳고 나면 사람이 아기를 낳고 산후조리를 하는 것처럼 충분한 휴식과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쾌적한 환경이 필요하죠. 근데 사료가 좋지 못하다든지 아니면 따라다니는 수컷이 많다라든지 아니면 수류가 세다든지 그 기타의 pH 등 여러 가지 환경적인 원인에 의해서 암컷들이 치어를 낳고 몸에 피로도가 쌓이는 거예요. 이걸 풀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암놈들이 다시 이제 배가 불러와야 하는데 부르지 못하고 그대로 배가 말라버리고 있다가 치어를 가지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폐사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피 같은 경우는 아셔야 되는 게 주류성 어류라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얕은 개울, 작은 개울에 사는 물고기 종류라 보시면 되세요. 큰 강이 아니고. 그리고 그런 애들은 물이 계속 흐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유지하지 않고 있으면 흘러내려가서 바다로 떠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얘들은 물이 흐르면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기를 낳았는데 러닝머신을 뛰는 거예요. 낳자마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배가 말라붙은 게 영원히 돌아오지 않고 그 암놈은 죽을 수밖에 없는, 폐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사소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수조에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구피들을 키우실 때는 측면 여과기 같이 수류가 센 거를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수류가 잔잔하고 수컷들이 또 많아도 힘듭니다. 출산을 했는데 나는 쉬고 싶은데 순놈들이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성비를 보통 맞출 때 암놈보다 순놈을 적게 하는 이유가 그런 부분에서 있는 건데요. 순놈이 계속 괴롭히면 암놈들은 말라버리겠죠. 밥도 못 먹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예 식욕이 떨어져요. 그렇게 되면은 애들이 폐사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또 하나는 이제 soil 수조에서 키우실 때 soil에 의해서 pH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수조에서 좀 빈번히 일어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약을 쓰게 되면 그 약물에 의한 쇼크를 이 암컷들이나 배가 마른 개체들은 견디지를 못해요. 사람도 건강한 사람일 때 쓸 수 있는 약과 허약해진 사람 쓸 수 있는 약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허약했을 때 쓰면 안 되는 약들이 많이 있거든요. 물고기도 똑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약물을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배마름병이라 느꼈을 때는 보통은 얘가 주변의 환경을 살펴보시고 그 제가 말씀드렸던 케이스 중에 있으면 개선해 주시면 좋고요. 되도록이면 약품보다는 사료를 여러 가지를 주신다든지 <clears throat> 생먹이를 주셔가지고 단백질 보충해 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Brine shrimp라는 것을 부화시키셔서, 냉동 말고요. 냉동도 잘못 사시면 이거 부패된 거 먹이셔가지고 애들 복수병 와서 전체 다 죽는 경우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귀찮으시더라도 집에서 직접 부화시켜서, 어렵지 않습니다. 부화시켜서 먹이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면은 실지렁이 괜찮은, 잘 검역된 실지렁이 같은 경우 괜찮고요. 그렇게 영양 공급을 하면은 말랐던 배가 다시 부풀어 오르는 사례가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 통해서 제가 많이 겪어봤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약품보다는 그런 부분을 찾아서 치유해주는 거를 저는 비교적 권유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럼 배마른 병이 아닌 거네요.
배마름 증상인 거죠.
증상.
우리가 배마름 병이라고 말하는 건 세균에서 감염돼서 모두가 그냥 말라버리는 거예요. 그 원인이 기생충이든 세균이든 따라서요. 근데 배마름이 오는 어종들에 있어서는 다 와야 돼요.
그럼
암놈이든 순놈이든 어리든 늙었든 상관없이 동시에 다 와야 돼요.
아,
하지만 몇 마리가 그렇다고 해서 약을 쓰게 되면은 오히려 그 약품 때문에 우리 요즘 나오는 그 사료들 보면은 고기들 속에 좋은 많은 유산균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유산균 관련된 소화에 좋은 효소들이 들어있는 사료가 많이 나와요. 그런 것처럼 소화에 영향을 주는 그런 세균들도 약품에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약품을 계속 많이 쓰게 되면 오히려 건강하던 개체도 나빠질 수 있고요. 원래 좋지 않았던 개체는 그 약물에 대한 충격으로 더 나빠서 폐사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환경 개선과 문제점을 해결해 줌으로 인해서 자연 치유되도록 최대한 신경 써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암놈들뿐만 아니라 순놈들한테도 퍼지고 모두가 다 그럴 때 사료를 만약에 더 줘보고 물도 잘 갈아줘보고 수류도 약하게 해보고 다 했을 때도 호전이 되지 않는다면 그때는 배마름 증상이 병일 경우가 크죠.
아.
하지만 보통 진짜 매장에 오셨을 때 10분 중에 거의 10분 다 약품을 쓰지 않고 제가 처방해드린 방법 썼을 때 회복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약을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구피 배마름병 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애니몰로TV.